안녕하세요, 애니한티비의 애니한입니다. 오늘 모동숲 추수감사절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왔습니다. 리얼타임으로만 가능하다고 해서 아침 아홉 시에 지금 켜가지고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추수감사절 요리로 여러가지 레시피를 받는 것이 오늘의 목표! 어제 이 시간을 위해서 저는 이렇게 낚시를 엄청 많이 했어요. 낚시도 하고 계속 여기 물에 들어가가지고 재료를 준비하느냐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진짜 거의 한 몇 시간? 몇 시간 동안 낚시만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추수감사절 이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료는 어디 가서 준비했냐면, 어, 막 여기에서 하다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그 마일리지 섬으로까지 가가지고 계속 재료를 준비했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추수감사절 이벤트를 위해서 아, 이렇게 많은 마을 주민들이 몰려왔네요. 어, 얘들아 오랜만이야. 반갑다. 아, 반갑다. 어, 안녕하세요. 그 말로만 듣던 프랭클린?
어, 너는 이 섬 주민이야? 나는 프랭클린이라고 해. 어, 의뢰를 받고 요리를 만들어주려고 왔어. 누가 뭐래도 오늘은 가을의 수확을 다 함께 기뻐하는 추수감사절이잖아? 그런데 안타깝지만 아직 요리를 시작할 수가 없어. 우선 나한테 있는 재료를 사용해서 clam chowder라도 만들어볼까 했는데 수확을 기념하는 축제인 만큼 역시 이 섬에서 난 식재료를 사용해서 모두가 기뻐할 요리를 만들고 싶단 말이지. 갓 잡은 바지락 세 개 정도만 있으면 맛있는 clam chowder를 만들 수 있을 텐데 어떻게 하지?
그래서 제가 재료를 다 준비를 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바지락을 가지러 가봅시다.
오이!
제가 바지락을 집에다 갖다 놨는데,
어허.
주머니에 넣기. 바지락은 세 개 필요하다 그랬으니까 바지락하고
어, 모두가 요리를 기다리고 있을 텐데
가, 잡은 바지락. 오케이. 나 있어! 여기!
어, 식재료 갖고 왔어?
어, 여기 바지락 세 개. 내가 어제 미리 캐놨어. 너 온다는 소식을 듣고.
자, 여기. 오, 이 섬에서 잡은 바지락이야? 어, 전부 다 질이 좋아 보이는 걸 이걸 넣으면 확실하게 맛있는 clam chowder를 만들 수 있겠다. 좋아, 이제 식재료도 다 갖춰졌고, 음, 요리 시작!
그런데 중요한 건 비밀 레시피가 있다고 그랬는데?
요리 완성! 아, 신난다!
아, 우리 주민들이 굉장히 좋아하네요.
아야, 네 덕분에 맛있어 보이는 clam chowder가 완성됐어. 신선한 바지락을 사용해서 그런지 더 만족스러운 요리가 된 것 같다. 아, 맞다! 날 도와준 보답이야. 이 harvest rug를 받아주길 바래.
아, 고마워.
그건 그렇고 너 보는 눈이 상당한데. 어때? 다음에 호박파이를 만들려고 하는데 계속해서 내 조수로서 식재료를 부탁해도 될까?
좋아요.
아, 정말? 어, 고맙다. 우리가 힘을 합쳐서 섬 사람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자. 이제 다음은 호박파이에 들어가는 재료인데 필요한 건 주황색 호박이랑 하얀 호박이야. 그 재료들을 사용해서 섬 사람들에게 최고로 맛있는 호박파이를 만들어주자. 재료는 다른 사람에게 얻어와도 괜찮으니까 직접 구하기 힘들 때는 여러 사람에게 말을 걸어봐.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호박을 가지러 가볼까요? 주황하고 하얀색 호박이라고 했는데 저는 진짜 호박을 색깔별로 다 가지고 있어요. 가서 이쪽으로 가면은 우리 밭이 나오거든요. 여기 도시를 지나가지고 저기 있다. 주황 호박, 노랑 호박, 초록 호박, 하얀 호박. 이렇게 되면은 호박이 지금 종류별로.
네가 말하는 호박이야. 어, 잠깐만. 그 가리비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걸. 잠깐, 그 가리비를 넣으면 우리가 만든 것보다 더 맛있는 clam chowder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틀림없어. 내 요리사로서의 감이 그렇게 말하고 있다고. 저기 무리한 부탁인 건 알지만 그 가리비 나한테 줄 수 없을까? 그걸 사용해서 최고로 맛있는 clam chowder를 만들어줄게.
그럽시다. 역시 시크릿 비밀 이 재료가 있었죠. 어, 다행이에요.
좋아, 가져다준 식재료를 더해서 clam chowder를 다시 만든다. 요리 시작!
어, 반짝반짝거리는 더 업그레이드된 clam chowder가 완성이 됐습니다. 좋았어.
이야, 네 덕분에 clam chowder가 더 맛있게 됐어. 바지락에 커다란 가리비까지 같이 넣어서 스프임에도 불구하고 포만감이 느껴지는 만족스러운 요리가 된 것 같아. 그럼 이제 날 도와준 보답으로 이 harvest casserole을 줄게.
어, 이렇게 이렇게 아이템을 주네요. 어, 좋아. 좋아. 나 벌써 다 준비했어. 어, 벌써 다 준비했네. 잠깐만. 얘들아, 맛있니? 어, 얘, 얘, 얘. 아우, 매, 매. 어때?
요리가 정말 훌륭해요. 사진으로 남겨뒀다가 나중에 플레이트하고, 플레이팅하고 싶어요. 어, 맛이 마음에 들어? 아, 너무, 너무 냄새가 좋아요.
널 기다리던 요리가 나왔어. 프랭클린 제법인데 역시 인류 요리사는 다르구만. 가봐. 자, 그러면은 이제 호박파이를 만들어 봐야겠죠?
어, 호박파이 재료 다 준비했지. 주황, 하얀색 가져왔어. 어, 고마워. 이리 보여줄래?
주황색, 하얀색 결정. 자, 여기.
훌륭해. 이렇게 질 좋은 재료가 있으면 요리하는 보람이 있단 말이지. 내가 갓 밭에서 따왔거든. 좋아, 이제 식재료도 다 갖춰줬고 요리 시작!
아, 호박파이가 완성됐는데 이제 반짝반짝 거리지 않으니까 업그레이드를 시켜줄 또 호박파이를 만들어야겠죠? 헤, 다 좋아하네. 근데 지금 우리 주민들이 다 여기 모이진 않은 것 같아.
음, 속이 꽉 들어찬 호박, 파, 호박을 쓴 덕에 진한 맛을 내는 호박파이가 됐어.
내 눈썰미가 역시 좋지. 하베스트 벽을 받았고.
오케이, 이제 다음 요리 해산물을 속 재료로 사용해서 포만감이 넘치는 그라탱을 만들 거야.
필요한 식재료는 넓은 버섯, 지중해 담치 이렇게 갖다 주면 된다고. 어, 맞아. 치즈씨. 치즈씨가 지금 뭐 하는 거지? 계십니까? 이사를 가라고 해도 절대 가지 않는 우리 치즈씨한테 잠깐 가볼게요. 어, 어, 치즈씨!
어, 누군가 했더니 애니한 양이잖아. 실은 마침 그대 생각을 하고 있었어. 요즘 뭐하고 지내려나 말이야.
어, 잘 지냈어요?
어, 오늘은 추수감사절이잖아. 그래서 나도 맛있는 음식을 손님들한테 제, 대접하려고 그래. 아, 그렇지, 애니한 양. 사실 지금 요리했을 가자미가 없어서 곤란하던 참이거든.
아, 식재료랑 교환을 하자고? 가자미 갖다 주면? 아, 뭐 나 다 준비하긴 했는데 뭐 치즈씨가 원한다면야 뭐 그 정도는 갖다 줄 수 있죠. 어, 애플이! 아, 귀여워, 애플이.
어, 애니한아, 오랜만이다. 헤, 나를 잊지 말라고. 지금 열심히 요리 중이야. 오늘 추수감사절인데 나 잉어가 필요해.
아, 나 잉어는 없는데? 잠깐만, 나 잉어는 없어.
근데 애니야, 나 잉어에 들어가야 되는데.
나 없어. 아, 어떡하지? 아, 정말. 아, 그리고 이거 지금 제가 선물로 준 건데 잘 가-, 보관하고 있네요. 아, 나 요리사 옷이 없어요. 요리사 옷이 없기 때문에 이 왕옷을 입고 있는데 약간 어울리지 않으니까 슬쩍 옷 갈아입고 갈까? 자, 저는 요리사 복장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다이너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식재료를 조금 더 챙겨 가볼까요? 일단은 그 지금 clam chowder 만들었고 호박파이 만들었는데 시크릿 재료 갖다 주면 되고, 그 다음에 필요한 건, 아, 이거 구하느냐고 굉장히 힘들었어요. 이, 이 게. 이게 Dungeness crab인가? 던-, 진짜 엄청 오래 걸렸어요. 진짜.
오, 그 노란색 호박이랑 초록색 호박 색깔을 보니 엄청 맛있겠는걸. 잠깐만, 그 두 가지 색의 호박을 추가하면 우리가 만든 것보다 더 맛있는 호박파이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틀림없어. 내 요리사로의 각서에 감히 그렇게 말하고 있다고.
저기 무리한 부탁인 건 아니지만 노란색 호박이랑 초록색 호박 나한테 줄 수 없을까? 줄게, 줄게.
그걸 사용해서 최고로 맛있는 호박파이를 만들어줄게.
아, 역시 반짝이는 업그레이드된 호박파이가 나왔습니다. 예이!
그, 다양한 색깔의 호박을 넣으면서 맛과 식감이 변화를 즐길 수 있는 호박파이가 완성됐어. 이렇게 많은 종류의 호박을 갖다가 요리에 사용하다니 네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꿈도 못 꿨을 거야. 그럼 날 도와준 보답으로 이 Harvest Garden Stand를 줄게.
아, 고마워.
그럼 계속해서 다음 요리에 쓸 재료를 부탁할게. 식재료를 다 모으면 나한테 가져와줘.
이게 북반구하고 남반구의 이 시크릿 레시피인지 이 레시피가 아무래도 좀 달라요. 그래가지고 잘 알아보고 해야 됩니다. 저는 북반구예요. 넓은 버섯과 지중해 담치. 나 가져왔어. 어, 넓은 버섯이 여기 있고, 어, 얘가 지중해 담치. 자, 여기.
아, 훌륭해. 이렇게 질 좋은 재료가 있으면 요리하는 보람도 있단 말이지. 좋아, 이제 식재료도 다 갖춰줬고 요리를 해볼까? 요리 시작! 그라탕!
예! 맛있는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역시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이제 제가 그토록 잡기 힘들었던 Dungeness crab을 주면 돼요.
좋아, 신선한 해산물을 넣은 그라탱이 완성됐어. 너랑 나의 콤비네이션도 점점 더 완벽해지는 것 같아. 그럼 날 도와준 보답으로 harvest 바닥을 줄게. Thank you. 좋았어. 이제 드디어 마지막 하나 남았고 메인 디시라고도 말할 수 있어. 참고로 마지막 하나는 생선 요리인 meunier야.
나는 추수감사절이라고 칠면조를 먹겠다는 녀석들을 이해할 수가 없어. 왜냐면 내가 칠면조거든.
아무튼 재료로 농어랑 넙치 부탁할게.
계세요? 까먹고 안 갖고 왔어요. 까먹고. 아, 잉어도 구하면은 우리 애플이 갖다 주면 좋은데. 치즈씨!
응, 큰일이야. 이 레시피가 완성하려면 가자미가 필요한데.
가자미. 자요.
고마워, 애니한 양. 이제 내가 생각한 레시피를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대에게 이걸 줄게. 하얀 호박이야. 꼬리꼬리.
아, 하얀 호박 이거 아니에요. 아, 생선 메니에르. 아, 여기 힌트를 준다. 버터와 허브향의 조화를 이루는 생선 메니에르는 어떤 물고기라도 맛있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메뉴인데, 돌돔을 사용하면 담백하면서도 물고기의 감칠맛이 살아있어서 아무리 먹어도 안 질리는 스페셜 요리가 된다. 그러, 그러므로 우리의 시크릿 레시피의 재료는 돌돔이었다. 아까 넙치하고 농어를 갖고 오라고 했거든요. 오케이. 아, 이렇게 해서 만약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기억이 안 난다 이러면 직접 가서 이렇게 재료 구해다가 주민들한테 갖다 주면 주민들이 힌트를 준다. 프랭클린 씨!
어, 잠깐만. 그 Dungeness crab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걸. 당연하죠. 내가 이거 잡기 얼마나 힘들었다고요. 잠깐, 그 Dungeness crab 넣으면 우리가 만든 것보다 더 맛있는 그라탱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틀림없어. 내 요리사 솔새에 감히 그렇게 말하고 있다고?
저기 무리한 부탁인 건 알지만 그 Dungeness crab 나한테 줄 수 없을까?
그걸 사용해서 최고로 맛있는 그라탱을 만들어줄게.
그럽시다. 자요. 나 이거 잡기 되게 힘들었는데 특별히 줍니다.
고마워. 최고의 그라탱을 만들 테니까 기대해줘. 좋아. 가져다준 식재료를 더해서 요리 시작!
식당 종업원 같은 느낌. 네, 옷을 입고 있습니다. 어, 냄새 좋다.
어, 이런 음식은 처음이야.
다들 엄청 좋아하죠?
이야, 두툼한 게 게살이 들어가서 한층 더 깊은 맛을 내는 그래팅이 된 것 같아. 내가 만든 요리지만
너무 맛있어 보인대요.
자,
그래서 harvest table을 받았습니다. 아싸. 아, 이런 또 미션을 해결하니까 굉장히 마음에 드네. 자, 그럼 다음 식재료.
생선 메니에르 농어 넙치 다 준비했죠? 가져왔어요. 게다가 치즈씨가 시크릿 레시피 재료도 알려줬다고요.
농어하고 넙치. 와, 이 농어를 쓸 날이 오다니 너무 좋네요. 아, 농어 진짜 맨날 나와가지고.
훌륭해. 이렇게 질 좋은 재료가 있으면 요리하는 보람이 있단 말이지.
좋았어. 식재료. 요리 시작! 와, 생선 메니에르가 완성이 됐네요. 아, 배고파. 저는 생선 음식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저 clam chowder 진짜 맛있어요. 어, 메니에르 좋아. 아, 풍요의 뿔을 받았습니다. 좋아요.
고마워, 프랭클린. 하지만 너에게 시크릿 제시, 레시피가 있는 거 그거 나도 알고 있어.
자, 가져가라, 돌돔.
그렇지. 그 돌돔을 넣으면 더 맛있는 생선 메니에르를 만들 수 있어. 저 무리한 부탁인 건 알지만 그 돌돔 나에게 줄 수 없을까? 최고로 맛있는 생선 메니에르를 만들어줄게.
야, 내가 이 돌돔은 쉽게 잡았어. 우연히. <laughs> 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리 돌돔은 굉장히 쉽게 잡았어요. 아, 도미 잡기가 힘들었는데 도미는 아니네. 남반구에서 필요한 거였나?
요리 시작!
자, 이렇게 해서 더 업그레이드된 생선 메니에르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가지 요리, 비밀 레시피, 비밀 재료까지 해가지고 완벽하게 네 개를 만들어 봤네요.
와, 처음에 쓴 물고기도 훌륭했는데 돌돔을 쓰니까 또 차원이 다른 메니에르가
됐네. 당연하지, 돌돔인데. 어, 좋아. 그래서 저한테 DIY로 만드는 게 유행이라면서, 그러면서 보답으로 뭘 줄 건데? 아우! 오, 레시피 모음집! 아싸, thank you! 스마트폰 앱! 알았어. 고마워.
헤헤. 프랭클린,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오늘 파티에서 성공적으로 요리할 수 있었던 건 다 네 덕분이야. 신나게 즐겨. 알았어.
우리의 이 레시피, 오, 이렇게 보니까 harvest chair, harvest table, harvest garden stand, 그리고 harvest 난로, harvest casserole, decoration, harvest mill 장식. 어우, 좋아. 만들러 가봅시다.
아, 점토가 모자라네. 아, 이게 있었어야지 완, 완성형인데. 아, 얘부터 만들걸. 자, 그래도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어디를 꾸미지? 여기 보면은 이제 다이닝 여기 약간 좀 그런 거 해놨는데 여기를 다 바꿔야겠다. 어, 여기를 한번 바꿔볼까? 자, 먼저 바닥을 깔게요. 바닥, harvest 바닥을 바닥에 깔고, 그 다음에 harvest 벽을 바, 벽 붙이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컨셉 약간 여긴 식당 분위기가 나는 이 식당인데 이 추수감사절 느낌으로 꾸며봤습니다. 어, 너무 예쁘다. 어, 너무 만족해요. 어, 괜찮은데? 아, 한 가지 좀 실수한 거는 제가 받은 거를 까먹고 디아이와이로 더 제작을 하는 바람에 벽난로를 점토가 모자라서 못 만들었는데, 벽난로가 온다면은 어, 저 이제 요거 있잖아요. 요 풍, 풍요의 뿔 같은 거. 저기에다가 벽난로를 놔도 예뻤겠다. 아니면 이거 치워버리고 벽난로 놔도 예쁠 것 같아요. 저쪽에다가 벽난로 설치하면 더 예쁠 것 같은데, 우리의 컨셉은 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한 식당이 되겠습니다. 우와, 너무 만족스럽다. 신난다. Happy Thanksgiving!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